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친애하는 Y에게 김도웅. 유배와 은둔. 유배는 예전 오형 가운데 하나로 죄인을 귀양 보내던 일을 말합니다. 하지만 은둔은 세상 일을 피해 스스로 숨는 일을 일컫지요. 누구나 그렇겠지만 살다가 날카로운 세상 모서리에 맘 베이는 날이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떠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그러다 다시 생각합니다. 내가 떠난다는 것은 죄를 지어 세상에 유배당하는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세상을 버리고 숨어들어 은둔하려는 것인가. 소설가 이예수는 소설을 쓰기 위해 한때 자신의 방 창문에 감옥 창살을 매달고 스스로를 감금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세상이 나를 가두게 하기에 내가 먼저 세상을 가둬버렸다고 말했다지요. 하지만 아직도 저는 세상 속에 있습니다. 여전히 유배당하지 않았고 은둔하지 않았습니다. 다산초당으로 오르는 삼백여 미터의 길은 짧지만 쉬운 길은 아니다. 곳곳에 드러난 나무의 뿌리들. 시인 정호승은 이 길을 뿌리의 길이라 명명했다. 전남 강진군 도안면 만덕산 기슭에 자리한 다산 정약용의 유배지 다산초당에 다녀왔습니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숱한 세월 비가 와 흙이 씻겨나갔는지 나무의 뿌리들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다산은 천칠백육십이 년 지금의 경기 남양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십 대 초반까지 다산은 아버지의 임지인 전라도 화순, 경상도 예천과 진주 등을 따라다니며 과거시험을 준비하다 천칠백칠십육 년 성호사설을 지은 철학자, 실학자 이익의 학문을 접하며 실학에 눈을 뜹니다. 그가 진사시에 합격한 천칠백팔십삼 년부터 신유교환, 천주교 박해 사건으로 체포되던 천팔백일 년까지 성균관 등에서 수학하며 학문의 깊이를 더해가지요. 대학과 중용 등의 경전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던 때가 이 무렵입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희릉직장이라는 벼슬을 얻어 벼슬길에 났습니다. 위당 정인보는 다산을 두고 한자가 발견, 발명된 이래 시대의 최고 사상가라 평했고, 조선시대 문의 부흥기를 이끌었던 개혁군주 정조는 그대밖에 없다. 문장에서도 그대를 능가할 자가 없고 백 년 만에 재상제목 그대밖에 없다며 극찬했지만 정조가 세상을 뜨자 모든 상황은 돌변했습니다.
당파 싸움으로 일관하던 조정은 표면적으로 종교의 신앙을 문제삼아 피비린내 나는 정적 제거에 나섭니다. 형인 정약종과 형수, 매형, 조카들뿐만 아니라 조카 사이까지 한꺼번에 몰살당하고 맙니다. 다행히 살아남은 다산은 유독 사이가 각별했던 또 다른 형 정약전과 함께 돌아올 기약없는 귀양길에 오르게 됩니다. 그렇게 나란히 귀양길에 올랐다가 정약전은 흑산도로, 정약용은 강진을 향해 마지막 이별을 하게 됩니다. 죄의 가볍고 무거움에 따라 원근의 등급이 있었지요. 그래도 다산은 내륙의 것이었지만 섬은 아니었으니 그 죄가 덜했다는 뜻일까요? 천팔백일 년 강진으로 유배와 어디 머무를 곳조차 마땅치 않았던 다산에게 동네 주막이었던 동문 매방가의 주모 할머니가 방을 하나 내어줍니다. 다산은 이곳에서 만 사 년을 머무르게 되지요. 이때의 헛되이 말, 헛되이 살지 말라는 주모의 조언으로 다산은 제자를 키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생각을 맑게 하고 용모를 단정해야 하며 용모는 단정해야 하며 말을 줄이고 움직임을 무겁게 해야 한다는 뜻으로 사의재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러다 천팔백팔 년 봄 다산은 해남 윤씨 집안의 산정에 놀러갔다가 그곳 풍경에 반하게 됩니다. 아늑하고 조용하고 경치까지 아름다운 산정 다산 서건 주막이나 제자의 집에 비할 것이 못되었지요. 이에 다산은 시를 지어 그곳에 머물고 싶다는 뜻을 전했고 윤씨 집안은 흔쾌히 허락했습니다. 이것이, 이곳이 바로 그 저 유명한 다산초당입니다. 다산은 이곳에서 안정을 얻고 후진 양성과 저술활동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곳에는 본채, 서암, 동암 세 개의 건물이 있어요. 서암은 제자들의, 제자들이 묵는 숙소였고 동암은 다산이 저술에 필요한 이천여 권의 책을 갖추고 머무르며 손님을 맞았던 곳입니다. 이후 해배되기까지 십 년 동안 이곳에서 다산학단이라 불리는 열여덟 명의 제자를 길러냈습니다. 제자들이 다산학단이라 불리는 것은 제자들이 저서를 쓰는데 도움을 줬기 때문입니다. 저 유명한 목민심서, 경세이표, 흠흠신서 등 오백여 권의 저서가 바로 이곳에서 완성됐습니다. 다산은 저술활동뿐 아니라 전원생활도 즐긴 낭만주의자이기도 했습니다. 채마밭을 일구어 먹거리를, 먹을거리를 얻었고 연못을 만들어 물고기를 키우기도 했으며 약천을 발견해 그 맑은 물로 차를 즐기기도 했어요. 이것이 바로 조산 다산 초당 사경입니다. 일경은 초당 위 병풍바위에 자신의 성을 새긴 정석바위입니다. 이경은 약수가 흐르는 약천, 삼경은 약천에서 길어온 물로 차를 끓여 마시던 넓적바위 다조, 사경은 땅을 파고 바닷가 돌을 주워와 만든 연못, 연지석 가산입니다. 또 가족들과 형 정약전이 그리울 때면 동압, 동암 옆 언덕에 서서 강진만을 하염없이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그 자리에 정자를 세워 천일각이라 이름 붙였지요. 외로운 그에게도 친한 벗이 하나 있었습니다. 언덕 하나 넘어 일 킬로미터 정도 오솔길을 지나면 나오는 백년사의 혜장스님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수시로 서로를 찾아 학문을 토론하고 시를 짓고 차를 마셨지요. 비오는 밤에도 혜장스님이 수시로 찾아와 다산은 밤, 밤 깊도록 문을 열어놓았답니다. 스님은 술집에 가면 그곳은 기도하는 절이 되고 술주정뱅이가 절에 가면 그곳은 술집이 된다고 했던가요? 다산에게 내린 유배는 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생을 가다듬고 세상을 밝힐 만큼 명제를 남길 수 있는 눈부신 축복이었습니다. 와이, 유배든 은둔이든 어떻습니까? 내 가는 곳이 어디든 마음 편할 수 있고 삶을 추스를 수만 있다면 거기가 천국이 되는 거지요. 마음 먹기 나름이에요. 진정한 은둔은 저작거리로 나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이 시끄러워도 내 마음이 평온하다면 거기가 은둔지지요. 은둔지요. 세상을 떠나 조용한 곳이라도 내 마음이 시끄럽다면 속세입니다. 와이, 이제 저작거리로 나가려 합니다. 내 마음이 고요한지 시끄러운지 알 수 없는 새벽녘 그저 고요한 마음 하나 얻고 싶어 저작거리로 나가보려 합니다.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다산초당, 귀 기울이면 들려오는 다산과 제자들의 대화, 다산이 유배지를 학문의 대화장으로 만들었듯 저도 세상의 저작거리를 산기슭의 고요한 은둔지로 만들어보려 합니다. 그러고 보니 이미 저는 한 차례 유배당한 적이 있네요. 와이, 당신이 없는 곳으로의 유배, 이만 총총 당신의 더블유가.